반갑습니다. 수능과 가장 가까운 수학 이투스 양지용입니다. 10월 학력평가 보느라 진짜 고생 많았고요. 오답 정리 잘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자, 선생님이 해설 강의 기깔나게 잘 찍어놨고 학습 포인트 그리고 지용생 컨텐츠에서 유사 적중문항 아주 적나라하게 잘 보여줬습니다. 공지사항에도 올라가 있으니까 함께 확인해 주시겠고요. 자, 총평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신유형은 아예 없었다. 특이한 거 아예 없었어요. 그냥 기존에 나오던 유형들을 거의 복사 붙여넣기 하던 수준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13번부터 넓이의 덧셈 뺄셈, 뭐 맨날 나오던 유형이었고요. 작년 수능도 마찬가지고 필요충분 모의고사에서도 정말 비슷한 게 있어서 유사문항으로 넣어놨고 14, 15번도 마찬가지. 15번은 뭐 좀 특이했죠. 하지만 그마저도 첨삭풀지용에 있었다는 거. 주관식 20번 구간별 지수로그 함수. 근데 연산이 좀 추가됐고 21번 함수의 극한 존재한다. 근데 미분계수 내용이 좀 추가됐고 22번 점화식 문제 똑같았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웠다. 신유형 이런 얘기도 중요했지만 이번 10월 학력평가는 그냥 기존에 했던 유형들을 제대로 공부하고 있는지, 기존 유형보단 조금 더 어렵게 출제되었을 때, 연산이 조금 더 많게 되었을 때 너 흔들리지 않고 한 번에 계산 잘할 수 있었는지를 물어보고 있었습니다. 자, 계산 과정이 되게 복잡했었고요. 그리고 한 문제의 호흡이 길었다. 원래 지수로그 함수 문제는 그냥 교점의 개수 적당히 따지고 카운팅만 하면 끝나는데 마지막에 지수방정식까지 준 거 보면서 21번도 마찬가지야. 21번도 극한값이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정도만 파악하면 되는데 4차 함수의 최소값까지 판단해 달라는 미분 개념까지 도함수의 활용까지 섞인 걸 보면서 아, 이거 좀 애들 힘들었겠다. 중간까지 가더라도 중간에 많이 무너졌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하더라도 끝까지 잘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요. 어때요? 객관식에서도 평소보다 난이도가 조금 더 어려워지고 20번, 21번, 22번 조금 더 헤비해지고 공통과목 이외에도 확통과목도 그러니까 뭐 제대로 볼 시간도 많이 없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내가 해주고 싶은 얘기는 요거예요. 얘들아, 원래 수학이 어려운 거야. 올해 6월, 9월이 되게 쉬웠어서 선생님이 필요충분 모의고사를 객관식이 좀 어려운 거 몇 개를 섞어 놓는 데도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애들이 어려워요 막 그러더라고. 얘들아, 원래 어려운 거야. 우리들이 쉬운 모의고사 준비해가지고 너도 100점, 얘도 100점, 쟤도 100점 이렇게 해가지고 와, 우리 천재다 하면서 수능 보고 와르르 무너지는 모의고사를 보면서 준비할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 정도 호흡을 보면서 원래 이 정도 난이도에서 내가 만들어줄 수 있는 점수에 저점을 높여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런 모의고사일수록 고점이 높은 것보단 저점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딱 풀다가 느낌이 올 거야. 아, 이건 좀 어렵다. 그러면 나 그래도 못해도 8점 맞아야지. 또는 못해도 7점은 맞아야지. 이러면서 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수능 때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들이 막말로 100점을 받지 못해서 속상한 친구들이라면 고점을 높이는 게 되게 중요하겠지만 수능이 쉬울까?
55만 명이나 보는데 구평 인원보다 4만 명이나 늘어나는데 쉬울까? 아니라고 보거든. 그러니까 쉬운 부분도 있겠지. 평가원 문제는 쉬운 부분은 확 쉽게 주니까. 그래도 저점에서 실수가 없어야 되고, 그리고 어려운 부분에선 여러분들이 끈질기게 정답을 내주셔야 됩니다. 쉬운 것만 고민하지 마시고 어려운 문제들도 자꾸 기쁜 마음으로 보세요. 세 번째, 양지용 선생님 컨텐츠에서 그대로 출제했다. 뭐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은 진짜 컨텐츠가 많거든요. 첨삭풀지용 필충모 백전백승. 이따가도 뭐 시간 없으니까 안 보여줄 텐데 해설 강의 때 많이 보여줬고요. 공지사항을 확인해 주도록 하세요. 공지사항이 많이 올려놨으니까 보시고 시키는 거 제발 좀 그대로 하세요. 내가 출제된다는 건 진짜 그대로 나옵니다. 수능과 가장 가까운 수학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선생님은 그 누구랑 붙어도 자신 있습니다. 양지용 선생님 컨텐츠, 양지용 선생님의 전달력과 풀이 방법을 숙달시키면 누구나 1등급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네 번째, 원점수에 집중하기보다 각 문제 풀이에 마무리에 집중해 주세요. 자, 전체적으로 뭐 어떻게 했다 이런 건 재학생들 기준으로 많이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해도 정확하게 시작했었고 중간에 연산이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정답을 낼 수 있었는지 각각의 문제에 집중하다 보면 전체적으로는 알아서 잘 잡히게 될 겁니다. 알겠죠? 그 내용들을 흔들리지 않고 실행해 주는 거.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수학 문제풀이의 한 회차 모의고사는 30문제를 연속으로 풀면서 올바른 판단을 30번이나 연속적으로 해줘야 돼요. 아니 게임을 하더라도 중간에 자기가 버튼 조작을 잘못해서 삑사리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수학 문제풀이를 30번 연속으로, 30문제 연속으로, 심지어 국어 모의고사를, 국어를 푼 상태에서 기분이 안 좋은 <laughs> 상태에서 에너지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수학 문제를 30문제 집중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난이도가 조금 두꺼운 모의고사에서는 우리 학생들이 원점수에서 실망할 가능성이 높으니 각 문제를 제대로 시작했는지, 그리고 중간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무너지지 않고 정답을 끝까지 냈는지 이런 것들이 집중하다 보면 전체적인 건 알아서 잘 잡히게 될 테니까 집중력 좀, 그리고 몰입력 좀 기르도록 하세요. 아시겠죠? 입 벌리고 이거 풀고 저거 풀고 별표만 백날 치고 해봤자 점수 안 오른다. 알겠지? 자, 그러면 마지막 D-31 학습법 필수, 선생님 TCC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어려운 수학 공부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선생님은 항상 수능을 대비하는 최선의 강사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수업을 준비하고 수업을 진행을 하거든요. 자, 선생님은 항상 수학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에겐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자, TCC 촬영해 두었으니 꼭 보시면서 학습법 확인해 주시고요. 쉬운 건 확실하게, 실수 없이, 어려운 건 끈질기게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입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들은 포기하면서 끝나지 않는다. 우리들은 노력하면서 끝낸다. 이 말을 기억해 주시면서 마지막 한 달 동안 수능을 제대로 준비할 수 있도록 합시다. 궁금한 점들 있으면 Q&A 게시판에 질문해 주시고요. 해설 강의 반드시 보시고, 그리고 유사 적중문항 보시면서 아, 이 풀이를 내가 왜 습득하지 못했지? 지용쌤이 풀어줬는데 왜 이걸 내가 못했을까? 조금만 더 하면 되겠다. 아니면 지용쌤과 아직 문제풀이를 공부하지 않았던 친구들은 빨리 지용쌤이 시키는 대로 습득을 좀 해주도록 하세요. 자, 우리 본 강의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화이팅!